인천의 한 대학교로 오늘의 주인공을 만나러 왔다. 학생들 사이로 오늘의 주인공인 선아 씨가 보인다. 선아 씨는 학교에서 보건실 간호사 선생님으로 일하면서 많은 학생들의 건강을 책임지고 있다. 오늘도 어김없이 한 학생이 어디가 불편한지 건강관리센터가 있는 11층을 찾아왔다.
아, 머리 아파. 보건실 어디야? 혹시 간호학과 학생이세요?
네, 맞아요.
혹시 보건실 어딘지 알 수 있을까요?
보건실 앞에 있는데 저랑 같이 가시겠어요?
저희는 보건실이라고 안 하고 저기 보시면은 건강관리센터라고 되어 있죠?
이 학생 건강관리센터를 처음 들어본 듯하다. 손소독과 체온을 측정하고 선아 씨를 만나러 간다.
안녕하세요. 저 몸이 조금 아파서 약을 받으러 왔어요.
네, 어서 오세요.
반갑게 맞아주는 선아 씨.
몸이 어떻게 안 좋으세요?
저 목이 조금 따끔따끔거리고 몸이 으슬으슬거리고 미열이 있는 것 같아서.
네. 네.
선아 씨가 학생의 증상을 자세히 듣고 먼저 체온부터 잰다.
양쪽에 7.3% 미열이 있어요. 그래서 코로나 키트로 진단할 수 있도록 한 개 드릴 테니까 휴게실에 가셔서 검사를 해보시고 결과는 저한테 알려주세요.
네, 혹시 안정실에서 조금 쉴 수 있을까요?
네, 그럼 이쪽으로 가시면 안정실이 바로 있으니까 1시간 30분까지 쉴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안정실로 걸음을 옮겨보는 학생. 이런, 누워서 쉬려다 그만 머리를 박고 만 학생. 아야 소리가 나온 걸 보니 꽤나 아픈 모양이다. 다음 날 아침 선아 씨가 있는 건강관리센터 복도에서 학생들의 소리가 들려온다.
언니 시험 잘 봤어?
아니, 나 망했어.
아, 진짜? 아, 나 어제 밤새서 공부했는데 몸이 너무 안 좋아진 것 같아.
어? 그럼 여기 건강관리센터 건강 체크 프로그램 있는데 우리 한번 체크해보러 가볼래?
어, 좋아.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 건강 체크 프로그램 하러 왔는데 혹시 어떤 거부터 하면 될까요?
네. 네, 일단 들어오시고요. 네, 이쪽에 당화혈색소 체크할 수 있는 당화혈색소 체크 기계가 있고요. 이쪽에는 인바디, 그리고 요 뒤쪽으로는 바디 체커라고 자율신경계하고 혈관 건강을 측정할 수 있는 이렇게 기계가 세 가지 구비가 되어 있어요. 학생은 여기 올라가실 때 1분 정도 좀 안정을 취하였다가 멘트 나오는 대로 하시면, 그리고 우리 학생은 여기 올라갈 때 양말을 벗고 맨발로 올라가셔서 하시면 돼요.
학생들에게 꼼꼼하게 알려주는 선아 씨 덕분에 학생들도 편하게 하지 마십시오. 검사를 시작하겠습니다. 바디체커 선생님 목소리를 듣고 편안한 자세로 검사하니 어느새 1분이 금방 지나갔다. 검사가 종료되었습니다. 이번에는 바꿔서 검사를 해본다. 모든 검사가 끝나고 선아 씨가 학생들의 결과지를 보면서 설명해준다.
이 인바디 결과하고 혈관건강검사에 따른 이 결과에 따라서 운동요법과 식이요법이 반드시 필요해요. 네. 건강관리를 철저하게 잘 해서 건강한 생활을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학생들이 선아 씨의 친절한 설명을 듣고 기분 좋은 발걸음으로 인사한다. 아직 재능대 학생들 중에 건강관리센터를 잘 모르고 있는 학생들도 있겠지만 선아 씨는 학생들을 위하여 늘 그 자리를 지키고 있을 것이다.